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요즘에 이 자, 자동차 새로운 거 만드느라고 바빠가지고 영상도 못 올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좀, 어, 손도 많이 가고 오류들도 있어가지고 밤늦게까지 해가지고 조금 힘들었어요. 눈도 막 빨개지고. 그런데 거의 다 돼가고 있고요. 아마 며칠 다음 주 초라, 초나 며칠 안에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는 색, 색을 변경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하얀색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얀색으로 한번 빨리 운전해 보고 싶은데 저도 아직 운전을 못하고 있습니다. 운전할 수 있는 기능을 여기다가 이제 추가를 시켜야 되거든요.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아, 요거 여기 시간 많이 잡아먹었어요. 이거 오래 걸리고 작업하는데 여기서 오류가 많아서요. 아, 아직 좀 더 마무리 작업 해가지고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참, 이 차는 제가, 어, 도로주행 시험을 합격하시는 분들께 드리고 뭐 그러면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받으실 수가 없어가지고요. 제가 요거는 무슨 시험을 합격해야지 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에다가 숨겨놓고 제가 찾아, 어렵지 않은 곳에다가 숨겨놓고 찾아가서 받으실 수 있도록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선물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다른 거는 시험을 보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이 선물은 제가 원할 때마다 아무 때나 제가 숨겨놓는 곳만 바꿔가지고 제가 원할 때마다 구독, 추가로 구독하시는 분들도 쓰실 수 있도록 아무 때나 제가 또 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번에, 지난번에는 며칠간만 공개를 하고 그 이후로 구독하시는 분들은 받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번에는 다릅니다. 어, 제가 숨, 숨겨놓는 것만 바꿔가지고 구독하시는 분들께 계속해서 제가 원할 때마다 선물로 드릴 것입니다. 하, 예, 빨리 저도 운전을 하고 싶은데요. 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만드느라고 힘들었습니다. 오른쪽 눈이 빨개졌어요. 막. 그러면은 저희 쓰리디 운전교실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가도록 노력하겠고요. 어, 저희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